안녕하세요. 밀리터리 소녀입니다. 저희 채널은 팩트에 기반한 영상 제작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십이월 십일 페루 K2 전차 수출 계약이 체결되었는데요. 이번 계약은 이조 원 규모로 K2 전차 오십사 대와 K 팔백팔 백 호 차륜형 장갑차 백사십일 대를 포함해 백구십오 대의 전차 및 장갑차를 수출하는 내용입니다. 이것은 중남미 방산 수출 계약 중 역대 최대 규모인데요. 오늘의 이야기는 페루 K2 전차 수출 계약과 페루와의 방산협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십이월 십일 체결된 페루 K2 전차 수출 계약은 중남미 방산 수출 계약 중 역대 최대 규모이면서 동시에 남미 지역 최초로 K2 전차가 수출되는 첫 사례인데요. 전 세계적으로도 폴란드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 정부와 방산업체 관계자들에 따르면 이번 계약은 이조 원 규모로 발표되었지만 엠알오 같은 다른 부분까지 추가되었을 경우에는 이조 오천억 원에서 삼조 원까지 규모가 커질 수 있다고 예상했는데요. 달러로 환산하면 십구억 달러에서 이십억 달러에 달하는 금액이라고 합니다. 현재 페루군은 오십 년 이상 된 소련제 티 오십오 전차를 운용하고 있어 기갑전력 현대화가 시급한 실정인데요. K2 전차 이외에 러시아 티 구십 전차, 중국 브이티 포 경전차, 독일 레오파드 투 전차 등이 출사표를 던졌으나 각각 서방제 무기와의 호환성 부족, 신뢰성 및 성능 미흡 등 뱅으로 인해 모두 탈락하고 K2 전차가 선정되었습니다. 페루는 자국 내 마약 밀매 조직과 페루 공산당 소속 반군이 주적이며 아마존과 같은 습지가 많은 밀림에서도 기동성을 발휘할 수 있는 기갑 장비를 필요로 했는데요. K2 전차는 자체적인 도하 기능과 유기압 현수장치 등을 이용해 강과 습지가 많은 환경에서도 원활한 기동이 가능하며 우수한 사격 통제 장치와 명중률 높은 백이십 밀리미터 오십오 구경장 활광포를 이용해 먼 거리에서도 효과적으로 마약 카르텔 전투원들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 또한 K 팔백팔 차륜형 장갑차는 워터제트 추진체계를 활용해 수심이 깊은 하천도 자체 도하가 가능하며 시속 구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빠른 속도로 적 반군 조직의 게릴라전에 대응할 수 있는 기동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게다가 차체 상부에 중기관총 등 각종 중화기를 거치할 수 있으며 런플랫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총알이 빗발치는 환경에서도 적과 효과적으로 교전하면서 안전하게 기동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수출되는 전차 및 장갑차 백구십오 대와는 별개로 페루 현지에서 K2 전차와 차륜형 장갑차를 생산하기 위한 노력도 진행 중인데요. 현대로템과 페루 국영 방산기업의 합작으로 이천이십구 년부터 페루 현지에서 K2 전차 백사 대와 K 팔백팔 차륜형 장갑차 백팔십일 대를 생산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한편 페루는 전차 및 장갑차 이외에도 다른 무기에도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프랑스제 미라즈 이천과 소련 미그 이십구 등 노후 전투기를 대체할 신형 전투기 스물네 대 도입을 추진 중이며 페루 해군도 호위함 여섯 척, 원해경비함 세 척, 군수지원함 네 척, 잠수함 네 척 등 신형 함정을 확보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페루가 우리나라의 KF-22 전투기와 잠수함을 도입할 가능성이 있는데요. 이미 이천이십사 년 한국-페루 정상회담 이후 해군 함정 공동개발과 KF-21 부품 공동 생산을 골자로 한 엠오유가 체결되었으며 우리나라의 현대중공업과 KAI가 각각 페루 군 함정 공동개발과 전투기 부품 공동 생산 사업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페루가 이처럼 K방산에 관심을 보인 데에는 이유가 있는데요. 페루와는 천구백육십삼 년 수교 이후 이천십이 년 전략적 동반자 관계가 되었으며 이후 케이티 원 국산 기본 훈련기와 차륜형 장갑차 등을 수출하며 방산협력을 이어나간 전례가 있습니다. 이조 원 규모 페루 K2 전차 수출. 과연 이 수출이 잭팟으로 이어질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